I'm not here. Where is my mind? I'm not.
오늘은 월요일 출근합니다. 새벽에 어젯밤에 주문하고 잔 토마토 삼천 원 싸줘가지고 두 팩이나 주문했어요. 이거 안 드시면 제가 먹을게요.
이거요?
<laughs> 네.
어, 좋아요.
네, 감사합니다. 월요일 저녁은 스테비아 토마토랑 주말에 좀 먹고 남은 그릭 요거트 이거 다 먹을 거예요.
깨끗하게 벗겨내 이렇게 벅벅벅벅 때밀듯이 막 빨개질 때까지 해야. 얘는 친구한테 주고 어제 공연도 해 햇빛 자외선 정말.
운동 끝나고 방앗간 들렸어요. 오늘은 올리브영에서 요즘 인기 있는 피디알엔 메디큐브 거 이것도 한번 사봤고요. 그리고 쓰고 있는 토리든 시카패드, 그리고 이것도 쓰고 있는 힌스 칠, 칠 색상, 그리고 짝눈을 책임질 쌍테랑 팩. 요거 팩 진짜 좋거든요. 저는 콜라겐 팩 중에서 이게 가장 좋은 것 같아요. 제가 요 더마픽스 팩을 얼마나 좋아하냐면요. 여기에 이렇게 앰플이 두 개씩 들어있는데 요만큼이나 모았을 정도로 그리고 이 팩은 오래 안 붙이고 있어도 돼서 좋더라고요. 완전 완전 추천드려요. 오늘은 화요일 출근합니다.
사진?
처음 먹어보는 새우.
같은 거 아니에요?
아, 그냥 켜줄게.
아,
그래, 근데 마음이 편하면 그렇게 해. 난 많이 봤지.
아 근데 어, 많이 봤죠.
<laughs>
밖에 나가면 덥겠지? 퇴근하고 집에 오자마자 더워가지고 잠옷으로 갈아입었어요. 그리고 저녁은 아직 점심이 덜 소화돼가지고 토마토 먹을 거예요. 오늘은 수요일. 오늘 노트북 챙겨가서 편집 좀 할 거예요. 출근합니다. 오늘은 구내식당에서 혼자 먹고 올라가서 편집할 거예요. 여기서 편집을 해보겠습니다. 간식도 챙겨왔어요.
퇴근하고 집에 왔는데 오늘 컨디션이 완전 똥이에요. 일단 누워서 좀 쉬다가 토마토 먹고 운동, 운동 가야겠죠? 운동 갈 거예요. 오늘은 목요일 컨디션 회복하고 출근합니다.
아, 너무 멀어서 우리 동네도 아니고. 음.
음.
초반에 괜찮았는데.
음, 저도 먹어볼래. 오. 짠! 어제 아니고 목요일 맞아요. <laughs> 요즘 너무 더워가지고 앉아서 못 먹겠더라고요. 그래서 집 오자마자 잠옷으로 갈아입고 이렇게 할 일 하면서 토마토 먹을 거예요. 토마토 다 먹고 집에 요 프레첼 머랭 있길래 요거 먹을 거예요. 엄청 맛있네. 오늘도 한 시간 운동 끝! 선크림 때문에 트러블이 올라와서 음, 시카 제품 사러 왔어요. 오늘은 금요일. 늦어가지고 빨리 나가볼게요.
오늘 뭐, 뭐 나와요? 불고기
불고기네.
정도 하고 알아보고 있는 거죠?
네. 자기는 친누나를 진짜 너무 싫어해가지고 어렸을 때.
크나 민차님이랑 그 대화. 오늘도 퇴근하고 차를 찾으러 왔습니다. 오늘 비가 와서 차가 엄청 막히겠지? 약속 장소까지 여덟 시 한 시간 반이 찍히는데 더 걸릴 것 같아요.
Baby we are long time 사랑했던 채로 사랑의 같은 종의 Baby we are long time 꿈을 못한 채로 사랑의 온기를 드리워 차가운 바람을 막았고 Long time 꿈을 맞던 채로.
비 엄청 오네.